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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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이고! 아이고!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고 계세요? 좀 더 더 재밌게 한번 가볼까요? 그럼 여러분 힘찬 박수 필요합니다. 오케이. 음악 바꿔서 갑니다. 하!
P P A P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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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창피하거든요. 박수 좀 많이 주겠어요. 자, 갑니다. 자, 위에 무슨 색깔? 위에 무슨 색깔?
N
밑에 무슨 색깔? 잘 보셔야 갑니다. 자, 하나, 둘. 자, 아버님들 집중해야 돼요. 어떤 마술이냐면요, 위치가 바뀌는 어려운 마술이에요. 잘 봐시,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하나, 둘,
pen pen pineapple apple pen
셋. 야, 아, 그 박수 언제 쳐야 될지 모르시는가 본데 박수는 바로 지금이에요.
pen pineapple apple pen.
갑니다. 좀 더 더 크게 갑니다. 다 같이 크게 박수! 박수!
I have a pen. I have a pen. Oh, long pen. I have an apple. I have pineapple. Oh, apple pineapple. Long pen. Apple pineapple. Oh, pen pineapple apple pen.
자, 여러분 준비되셨어요? 소리가 작아요. 준비되셨어요?
Pen pineapple apple pen.
죄송한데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. 저는 준비가 다 됐거든요. 그 죄송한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러는데 조금만 당겨주시면 안 될까요? 네.
P P A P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그 아니요, 아니요, 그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 더 가까이 말고요. 불러 선고 오는 데까지만. 오, 예, 맞습니다. 예, 불러 선고 오는 데까지만.
I have a pen. I have an apple.
자, 갑니다.
Uh, apple pen. I have a I have pineapple.
요거 보고 싶으세요? 보고 싶으세요?
Uh, pineapple pen.
오케이, 갑니다.
Apple pen. Pineapple pen. Uh, pen pineapple apple pen.
그, 이 쇼가 끝나고 마지막 불쇼도 할 겁니다, 여러분. 마지막 불쇼도 함께 하시겠어요? 마지막 불쇼도 함께 하시겠어요? 오케이. 준비되셨어요? 갑니다.
I have a motherfucker gentleman. Motherfucker gentleman. Motherfucker gentleman. 오빤 강남스타일.
They're creepy and they're kooky, mysterious and spooky. They're all together ooky, the Addams Family. Their house is a museum, the people come to see 'em. They really are a scream, the Addams Family.
Sweet. Sweet.
우리 남자분 조금만 나와주시겠어요? 네, 네, 앉아있는 빨리 빨리 좀 잡아주세요. 그리고 아, 아, 빨리 빨리. 끝에 끝에. 아, 끝 아시겠죠? 아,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빨리 잡아요. 자, 이제 앞에 와. 자, 아니 무슨 자, 지금부터 뭐 할 건지 아시겠죠? 지금부터 줄넘기 십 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몇 회? 몇 회? 오케이, 십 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셋 넘길 거예요. 알겠죠? 네. 자, 갑니다. 아니요, 아직이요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넘겨! 하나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두 분 박수 한번 주세요. 이제 마지막 불쇼 보시겠어요? 소리 질러! 아.